2025년 6월 토끼띠 여러분께 드리는 운세 이야기. 토끼띠 여러분, 당신의 숨겨진 능력이 빛을 발할 시점. 이제 내면의 힘을 끌어내고 변화의 물결을 타세요. 지금 이 순간이 당신의 인생을 바꿀 기회입니다. 소극적이던 마음을 열고 당당하게 나아갈 때입니다. 당신이 가진 잠재력을 세상에 드러낼 시간이 왔습니다. 1951년 신묘생, 고민은 그만, 지금은 행동으로 나아갈 때입니다. 기회는 기다리지 않으며 주저하지 않고 과감하게 선택해야 합니다. 당신의 결단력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주변의 의견에 흔들리지 말고 당신의 직감을 믿고 나아가세요. 1963년 계묘생, 주변의 기대와 압박감에 시달리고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남의 기대에서 벗어나 자신의 길을 가야 할 시점입니다. 자기 자신에게 집중하고 진정 원하는 길을 선택하세요. 자기 만족이 결국 더 큰 성공을 가져옵니다. 1975년 을묘생, 불안감에 휘둘리지 마세요. 내면의 힘을 믿고 차근차근 준비해 나가세요. 불확실한 상황에서의 결정을 서두르지 말고 계획을 세우고 신중하게 행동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당신의 꾸준함이 결국 승리를 이끕니다. 1987년 정묘생, 새로운 변화에 대한 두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의 변화가 당신에게 꼭 필요한 성장의 기회가 될 것입니다. 변화를 두려워하지 말고 새로운 도전을 받아들이세요. 그 도전이 당신을 더 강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1999년 기묘생, 친구나 동료와의 관계에서 갈등이 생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갈등은 오히려 성장의 기회로 바뀔 수 있습니다. 대화를 통해 서로의 입장을 이해하고 신뢰를 쌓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서로의 차이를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2011년 신묘생, 작은 실수로 인한 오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신중하게 말하고 행동하세요. 경청하는 태도가 중요합니다. 상대방의 감정을 존중하는 것이 당신의 관계를 더 견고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토끼띠 여러분, 6월은 당신이 가진 능력을 믿고 발휘할 때 내면의 힘을 끌어내고 변화에 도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당신의 능력이 세상에 빛을 발하는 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과감하게 나아가세요.